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요한계시록 1장 13절. 인자 같은 이가 밧모섬에 있는 요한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이 사랑받는 제자는 그분이 금띠를 띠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는 동안 항상 이 띠를 띠고 계셨는데 그것은 그분이 항상 섬길 준비를 하고 계셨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영원한 보좌 앞에서 거룩한 사역을 멈추지 않고 계시는 지금도 그분은 대제사장으로서 에봇에 단 진지한 띠를 띠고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는 직분을 수행하기를 결코 멈추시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에게는 참으로 큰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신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최고의 안전장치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결코 게으름뱅이가 아니십니다. 그분의 옷은 그분의 직분이 끝난 것처럼 헤어지지 않습니다. 그분은 그의 백성들을 위해 부지런히 수고하십니다. 금띠는 또 그분의 섬김의 우월성, 그분의 인격의 고귀함, 그분의 신분의 존엄성, 그분의 상급의 훌륭함이 보여줍니다. 그분은 더 이상 굴욕을 당하며 변론하지 않고 권위를 갖고 왕과 대제사장으로서 변론하십니다. 보좌에 앉으신 우리의 멜기세덱의 손 안에서 우리의 주장은 아주 안전합니다. 여기서 우리 주님은 그의 모든 백성들에게 한 가지 본보기를 보여주십니다. 그것은 우리도 우리의 띠를 결코 풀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편하게 누워 쉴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충성하고 싸워야 할 때입니다. 우리는 진리의 허리띠를 더욱 단단하게 졸라매야 합니다. 그것은 금띠로서 우리의 고귀한 신분을 보여주는 훈장입니다. 우리는 그것이 크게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예수 안에 있을 때처럼 진리로 매여 있지 않고 성령이 일으키는 신실함으로 매여 있지 않은 심령은 이 세상의 일들에 쉽게 미혹되고 유혹의 덫에 걸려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경이 우리의 전 본성을 둘러싸고 우리의 전 인격을 지배하며 우리의 전 인간에 영향을 미치도록 허리띠처럼 그것을 우리 주위에 두르고 있지 아니하면 성경을 갖고 있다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만일 천국에서 예수님이 띠를 풀고 계시지 않는다면 이 땅에 있는 우리는 얼마나 더 그래야 할까요? 그러므로 서서 진리로 당신의 허리띠를 띠십시오.